풍검.
어?
지 눈에는 왜 이리 뜨거울까?
그러게. 강호의 노을은 핏빛이구나.
그러게. 운검.
왜?
이것 좀 봐.
개 떨어진다.
아이, 진짜. 저거 좀 보라니까.
운검.
어린애야.
나도 알아.
어떡하지?
뭘 어떡해.
몇 살이니? 부모님은? 친척들은?
절대 안 돼. 너 미쳤어.
어, 미쳤어.
어린애야.
그러니까
어쩌려고.
책임질게.
그래놓고 나한테 도와달라 그럴 거잖아.
당연하지.
야, 이거 한 번 더 도와줘. 더 도와주면
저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. 제가 혼자 살아남아 볼게요.
아니야 아니야, 너 때문에 싸우는 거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 아니야, 너 혼자서 살라는 거 아니야. 이리 와봐.
나는 풍검.
나는 운검.
풍운쌍검? 나는 비룡.
같이 가자. 길 위에서 만나는 건 예측할 수도 피할 수도 없지. 아이 잘하네 우리 아령.
일취월장.
청출어람.
청출어람.
왜 또 그래?
나야 얘야.
와 유치해.
아 이쁘다 우리 아령.
예쁘다고?
이쁘잖아.
나보다 더.
아니 먹고 너도 아까 아룡이 잘한다고 그랬잖아.
잘하잖아.
나 잘하잖아.
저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. 제가 좀 못생기고 못하면 되잖아요.
아니야 아니야, 너 때문에 싸우는 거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 아니야, 못생기고 못하는 거 아니야. 이리 와봐. 잘생기고 다 잘하는 막내 사제. 내 목숨을 바쳐 후회 없이 지켜야 할 기재염 결투 둥이.
와, 와, 운검사형 귀여워. 귀여워.